그래픽 카드가 안 좋으면, 자, 지금, 지금 여러분 유, 스마트폰 유튜브에서 전희원 교수의 라이브 톡을 찾아서 한번 와보세요. 라이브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자, 스마트폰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요새 관리를 좀 했더니 뱃살도 좀 많이 빠지고, 뭐, 좀, 좀 빠졌죠? 첫, 첫 주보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빨리 찾았어.
예, 있습니다.
있죠?
어, 저 선생님.
한 번이 어려워서 그렇지, 이게 유튜버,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자, 보세요.
실수. 아니고, 찾아. 응. 응.
자, 그런데 제가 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가 하면, 요거 그냥 돈 안 주고 그냥 유튜브 바로 라이브 하는 거예요. 요거는 오십 명만 넘었으면 돼요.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오십 명 넘어서 가지고 스마트폰에서 피씨에서 하면 좋은데 여러분 못하니까 스마트폰에서 밑에 라이브 눌러가 이십, 이십삼 시간 뒤에 그거 한 번만 보고 나면 라이브 언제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피씨에서는.
응.
그거 누르고 나서 하루 지나고 나서 피씨에서는 언제든지 라이브 된다고요.
이게 안 돼요.
이해되셨죠? 이해되셨죠? 아니면 적어놓으세요. 자,
뭐라 뭐라 찾는데.
설명할 때 좀 설명. 자, 내 유튜브 채널 공유해서, 자, 일 차 내 유튜브 채널 공유한다.
안 지우래. 자,
아들내미한테 오십 개 태우라 한다.
한다.
다 그대로 적으세요. 자, 자,
찾아줘.
자, 세 번째, 유튜브 앱에 들어가서 라이브를 누른다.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뒤에 하나 꼭 그게 나오면 일단 나온다. 이십삼 시간 나온다. 그리고, 그리고 하루 뒤에 내 피씨로 가면 라이브가 된다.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그걸 지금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고, 자, 제가 뭘 설명드리려는 하면, 여기, 여기 보세요. 요거 잘 보세요. 피씨로 라이브를 할 때 본인 거 피씨 라이브 해보세요. 됩니다. 우리 총무님 같이 해보세요.
네.
자, 그 노트북을 해보시라고 된다고.
아,
뭐라?
자,
써야 이제.
들어갔어요.
자, 보세요. 다른 건 다 기억할 필요 없는데,
들어갔다.
음.
요거 보세요. 여기 밑에 화살표 있죠? 요것만 기억해요. 요거, 요거 보세요. 있죠?
있죠? 화살표를 누르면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요. 자, 보세요. 제가 화살표 누르기 전에 제, 제 쇼핑몰을 하나
이래 되냐. 그렇죠. 얼굴 딱 나오지 뭐 다른 건 없는데. 나도 없어요. 화살표시 없고 지금 이리만 나오고. 화살표시 없어.
스마트폰에 안 나온다고요, 선생님. 숙제를 안 됐죠.
화살표시 없고 이렇게만 나와요. 교수님만 나와요.
자, 자, 보세요.
아까 중간에 뭐 동창들 아니 아니 이거 안 나온다고 아니 내가 아까 지금 한 진행 중간에 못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지운 거야.
뭐
동창들
예를 들면 이십사 시간 지나면요.
다시 다시
다음 이제 이거 이건 하지 마라.
아유, 이거 들어 이거 들어.
하지 마라.
자, 보세요. 이게,
동창들
이게, 이게 제, 저, 쇼핑몰이에요. 자, 보세요. 이, 이게 제 쇼핑몰이에요. 자, 보세요. 이게 제 쇼핑몰이에요. 옛날에는 한 몇백 개 올려놨는데 관리가 안 돼가 뺐거든요. 자, 보세요. 이게 제 스마트 스토어 쇼핑몰이라고 여러분 이제 뭐 올리거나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자, 이것도 적어 놓으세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도 되고 쿠팡에 올려도 되고 토스 쇼핑에 올려도 돼요. 저는 추천하는 게 네이버하고 토스에 올리기를 추천을 드려요. 네이버하고 토스에. 그 네이버하고 토스에 나 이 물건 올리고 팔고 싶다 그러면 여기 신중년의 고급반을 만들어 나가 그러세요.
저기 라이브 라이브 나오잖아. 그래 라이브 라이브는 노트 노트북 노트북 나오지 안
이 초수준 말고 좀 고급반 알아듣는 사람. 자, 자 보세요. 이제 됐, 됐잖아요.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지, 지금 요게 중요한 거예요.
왕초보가
자, 이제 보세요. 자, 유튜버 실시간 나가고 있잖아요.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밑에 플러스를 눌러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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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플러스를 누르면 여기 창을 공유할 수 있어요. 창을 공유할 수 있어요. 뭐야, 요거 여기에 내, 내 순재 우리 스토어를 칠십칠몰 있잖아요. 제일 위에. 있죠? 여기 크롬 탭에 칠십칠몰을 일하면 자, 라이브에 보세요. 자, 내가 내 라이브 하는데 이게 밑에 딱 내려오면서 내 상품이 딱 보여. 자, 요것만 해도 피씨로는 지금 자두 팔고 포도 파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아, 그럼 폰으로는 안 되고 이거는 이십사 시간 지나면 어, 네네, 맞아요.
피씨로는 된다고요.
그럼 구독자 수 이거 안 하고 그냥 피씨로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오십 명 넘었으면 피씨 돼요.
어떻다 이거?
이제 연습할 수도 있네.
자, 피씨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고요.
그 피씨로
그러면 수시로 나와서 내 쇼핑몰에 올려놓고 요거 다른 데 가시면 이만 오천 원인데 이거 만 팔천 원에 나갑니다. 오늘 지금 사세요. 라이브로 막 템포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 나도 찍으면서
카톡방에 이런 데 막 올려.
야, 아니, 내가 이거 아까 이거 원래 저 전에 놓고
그럼 피씨로 하는 것도 구독자 수 오십은 넘어야 돼.
오십이 넘어야 라이브 자체 기능을 해요.
그 아저씨가 만들어 건데 난 몰랐어.
진짜.
요즘 줄 알았어, 당연히.
네네네.
그래서 체육대회 지나고 그 다음 주부터는 피씨나 그 틱톡도 피씨도 같이 병행해요.
안 그래고.
스마트폰도 하고 라이브를 중심으로.
음.
그 다음에 그 뒤에 시간이 좀 남으면 인공지능으로 뭐 재밌는 영상 만드는 거 이런 걸, 아, 영상 편집하는 거. 영상 편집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물건 팔 수 있겠죠? 자, 파, 제가 물건 파는 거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물건 사는 거는 되겠어요. 사는 거는 돼요.
그러니까 여기
사는 건 못하고 사는 건 알겠다.
훈제오리 구천구백 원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이게요.
네.
이게 제가 이거는 진짜 안 남아요.
다 들어갔지.
안 남아요.
사먹든지 말든지. 진짜 안 남아요. 이거는 내 말 진짜 황토, 가마, 삼나무, 돼지 훈제, 오리 훈제 뭐 다 있어요.
안 남아요.
구천구백 원. 자,
껐어. 양아야지 그걸 진짜.
자, 요렇게 파셔도 되고, 자, 집중.
우리 나와.
자, 그런데 요거를 요, 지금 저한테 채팅 한번 넣어봐 주세요. 채팅 한번 넣어봐 주세요.
어, 채팅
나는 뭐, 이거 못해.
채팅 넣어주세요.
어, 같이
자, 이게 채팅을 넣으면요. 요거 설명 잘 들으세요. 내가 내 채팅을요. 내가 내한테 채팅 넣고요. 내 계좌번호하고 가격 넣고 그 정도 돼요. 그 정도. 제일 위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포도 가격을, 가격도 넣고 계좌번호까지 고정, 제일 위에 상단 고정을 시킬 수 있다고요.
거의
이 댓글 채팅창에 있는 댓글에
내가 올렸어요.
음.
그 기능.
댓글 올려, 올려줬어요.
자, 자,
나는 그게 안 나와요.
안 했어요?
자, 이제 쭉 오면, 아이고, 예.
제가
칠십육.
자, 이렇게 이제 서로 주고받고 다는 거예요.
돼지고기랑
자, 삼 점을 제가 답변 달았잖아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요 삼 점을 달았잖아요. 삼 점 옆에 뭐라고 해서 메시지 고정이 있죠. 보, 보세요.
네.
제가 답변 달고 나서 메시지 고정이 있잖아요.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고정이, 고정이 돼요. 내가 고정을 눌렀으면 이 위에 항상 고정돼요. 그럼 여기 뭐 감사합니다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가격, 입금 계좌번호 해가지고 탁 주문은 요리하세요. 아, 요리 입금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자, 입금하시고 내 휴대폰 번호로 문자 주시면 택배, 내 택배 나갑니다.
그렇지.
이렇게 댓글 고정을
이거 주겠어요.
고정을
이해되시죠?
고정 들어갈 때 처리가 어떻게 들어갔지?
달고 나서 삼 점 누르면 돼요. 그냥 달고 나서 삼 점 누르면 돼요.
주시면
달, 내가 뭔가를 달고 나서 삼 점만 누르면 된다고.
삼천?
자, 내가 달았는데 여기 가서 보세요. 자, 보세요. 달고 가서, 자, 보세요. 삼 점 생겼죠? 여기 보세요. 고정을 하면 이게 제일 위에 올라간다고요.
아,
제일 위에 올라갔잖아요. 자, 여기에 뭘로요? 가격, 계좌번호, 예? 넣고 송금하고 저한테 문자 주세요. 택배 다음 날라갑니다. 이렇게 돼요. 요거는 이거 생각해보면 나오잖아요. 뭐 외우, 안 외워도 되고, 그죠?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설명 잘 하는데 아까 물으면 잘 모르겠다 이렇게 했으면 뭐야?
가격을 달고 나서 아 이거
자,
네?
딱 누르고
내가 달았는데 여기 가서 보세요.
다른 사람이, 네?
고정
채팅 한번 보내봐.
달고 가서, 자, 보세요. 삼 점 생겼죠?
다른 사람이, 그
보세요.
그런 게
다른 사람이 뭐 달았어, 내가.
아니, 그 한번 보내봐봐요.
그리고 나는 돈 없어.
메시지 달고 났어.
안 보내.
자, 이제 주문 받고 뭐 이래 하다가, 자, 보세요. 그러면 포도는 그렇게 하는데, 자, 보세요. 포도는 그렇게 하는데 옷 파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 언니 요거 블라우스, 그죠? A, 뭐, 뭐, 에이에이 원, 뭐, 에이에이 투, 뭐, 번호를 얘기해요. 그럼 젊은 세대들이 요거 에이에이 원, 삼십육 사이즈, 콜, 이거 뭐야? 그, 이 옷 파는 콜 할 때는 라이브 방송하는 사람이 있고 옆에서 그걸 메모하는 사람이 주문 메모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음.
뭐 콜 있나? 어, 재고 있다. 오케이. 콜. 입금 확인 후에 보내드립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저한테 배워가지고 나중에 제대로 라이브 쇼핑 라이브를 배워가 한 달에 옷 파는 게 일억 넘게 파는 사람이 있다.
음. 음.
아까 십만이 안 십만이도 많이 판다 그랬잖아요.
지금
근데 이걸 자꾸 어렵다고 제끼 보면
응.
어느 정도만 신하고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는 정치.
전지 <laughs> 전부 봐. 전부 봐.
자, 이제 요, 요거 끄고 다른 거 해볼게요. 자, 보세요. 우리 아까 꿀, 그, 꿀 사장님 때문에 다른 방식 한번 할게요. 자, 보세요. 이제, 이제 끕니다. 이제 끌 때는 스트림 종료. 자, 그 다음에 이거 얘기하다가 뭔가 우리 직원하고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누르면 돼. 그러면 음소거 잠시. 라이브 중에 라이브는 나가는데 음소거. 요거 X 따라 보면 다시 요거 내려와요. 다시 내려와요. 요거는 공유하는 거. 자, X 한번 닫으면 이렇게 내려와요. 자, 보세요. 음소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마이크 눌렀어요. 요거는 요거 눌러보면 이제 공유 화면이 요 밑에 내려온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 라이브 할 때 내 뒤에는 뭐라고 해놔야 돼요? 현수막에, 그죠? 김천 누구, 누구맘 아니면 무슨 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주문 전화, 계좌 뭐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 뒤에 이쁘게 딱 이렇게 하나 방에 하나 붙여놔라 이 말입니다. 뒤에.
네.
구독을 사랑합니다.
그렇죠. 구독과 사랑이 그러다가 그러다가 아 이게 구독자가 많다. 그러면 김천에 김천에 큰 식당, 잠깐만요.
네?
큰 식당 주인이 이거 좀 홍보 좀 해도 그냥 하면 안 되지. 요거 한번 요거 한번 띄워주는데 십만 원. 자, 예를 들어서 좀 이따 잠깐만요. 자, 요거 하나, 요런 방식이 있고요. 우리 꿀 사장님. 자, 보세요. 끕니다. 스트림 종료. 자, 보세요. 그럼 종료하면 이게 끝이에요. 자.
어?